명심보감은 어떤 책인가? 조선시대의 대표적인 초학 입문용 교재로 손꼽히는 이 명심보감은 지금까지도 한국인의 삶과 같이 호흡하는 고전입니다. 이 명심보감은 고려 충렬왕 때 예문관 대제학을 지낸 추적이라는 분이 공자를 비롯한 성현의 말씀과 소학 등의 책에서 발췌한 내용과 유불선의 그 복합된 사상을 모아가지고 천삼백오 년에 편찬한 책인데 총 열아홉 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명심보감 그 서른 번째 시간입니다. 자, 문장을 보겠습니다. 태공왈 용량타인컨을 선수 자량하라. 자, 태공이 말하기를 용량, 욕이라는 것은 하고자 할 욕자지요. 무엇을 하고자 하면 양, 양은 헤아릴 양자입니다. 헤아리고자 하면은, 뭘 헤아리고자 하면은 타인, 남을, 타인은 남이지요. 남을 헤아려 보고자 하면은, 헤아린다는 얘기는 남이 하는 일을 잘잘못을 따지는 것을 가리켜서 헤아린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남의 잘잘못을 따지면서 헤아리려고 하기보다는 선수 자량하라. 먼저 선자, 모름지기 숫자, 모름지기 먼저 자량하라 그랬어요. 스스로 자자, 헤아릴 양자, 스스로 헤아려 보라 그 말이에요. 자기 자신부터 헤아려 보라, 이런 얘기입니다. 다음, 상인지어는 환시자상이니. 자, 상인지어 했을 때 상인지 할 때 이 갈지자가 앞에 술어가 있고 플러스 갈지자가 나왔을 때는 명사구나 형용사구가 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상할 상, 상하다 혹은 남을 해치다 이런 뜻의 술어 다음에 지가 나왔기 때문에 해치는 것, 해치는 뭐 이런 식으로 합니다. 거기 사람 인자는 남이라는 얘기니까 남을 해치는 이렇게 형용사구로 뒤에 수식을 하면 됩니다. 말씀 어자. 자, 남을 해치는 말 이렇게 해석을 하면 돼요. 이 갈지자가 뭐뭐 하는 마치 주격 조사처럼 이렇게 쓰면 됩니다.
환시자상이니, 환은 다시 환자지요. 여기서는 부사로서 도리어 그렇게 해석을 하면 됩니다. 도리어 시는 뭐뭐이다. 도리어 뭐뭇이다. 도리어 뭐뭇이냐. 자상, 스스로 자자 상할 상자, 자신을 상하게 한다고 말이에요. 남을 상하게 하는 말은 도리어 자신을 상하게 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남을 상하게 하는 말을 하면 자기가 상하게 된다는 얘기죠. 다음, 하멸 분인이면 선호기군이라. 함, 머금을 함자, 피혈자, 피를 머금고 그런 이렇게. 분인, 분은 뿜을 분자죠. 분수할 때 분수하면 물이 뿜어진다고 해서, 자, 피를 뿜어낸다는 거예요. 누구한테? 인, 남한테. 피를 머금었다가 남에게 뿜으면은 선호기군이라. 먼저 선자 오는 더러울 오자지요. 여기서는 오를 더러울 오자는 타동사로서 뭐뭇을 더럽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먼저 뭐뭇을 더럽히다, 뭐뭇을 더럽힌가 그 뒤에 목적어가 나왔어요. 기군이라. 기는 자기라는 얘기예요. 자기 구, 입이에요. 그러니까 자신의 입을, 그러니까 남한테 피를 뿜으, 머금었다가 뿜으면은 먼저 자신의 입부터 오, 더러울 오자, 더러워진다, 더럽힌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다시 해석을 해보면은 남을 헤아려 보고자 하거든 먼저 자기부터 헤아려 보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남을 해치는 말은 도리어 자신을 해치게 되니까 피를 머금었다가 남에게 뿜으면은 먼저 자신의 입부터 더러워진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이러니 저러니 저울질 하지 말고 자신이 어떤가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남을 비방하면 자기가 그 사람도 자기를 비방하게 되니까, 이건 마치 피를 머금어서 남에게 뿜으면은 자신 입부터 더러워지는 이치하고 똑같다. 예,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순자의 운, 양농은 불이 수한불경하고. 자, 순자는 중국 전국시대의 유학자라고 그랬어요. 인간의 본성은 악하다고 그래서 성악설을 주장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 성악설이라는 건 뭡니까? 인간의 본성은 악하기 때문에 학습을 통해서 선한 행위를 습득해야 한다 하는 학설입니다. 요 반대로 성선설을 주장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맹자가 있죠. 맹자가 주장하는 학설은 성선설입니다. 그러니까 반대가 되니까 인간의 본성은 선하지만은 주위 환경이나 욕심의 영향으로 인해서 악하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본성이, 올바른 본성을 찾아가기 위해서는 교육이 필요하다 하고 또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두 사람 다 결론은 교육이 필요하다 이렇게 주장하는 건데, 순자는 일단 성악설을 주장했던 사람입니다. 자, 이 성악설을 주장한 순자가 말하기를 양농은 불위수한 불경하고, 양농, 양은 여기서는 어질양자는 훌륭한 그 말이에요. 농은 여기서는 농사 농자는 농부를 얘기합니다. 훌륭한 농부는 불, 아니 불자는 여기 문장 다 해석하고 맨 끝에 갖다 올려 붙이면 됩니다. 자, 위수한 불경하고, 위는 무엇이 되다. 수한, 수는 수해하고 한재를 말합니다. 수해는 장마를 얘기하죠. 한재는 가뭄을 얘기하죠. 장마가 지거나 가뭄이 되다 그 말은 들다 그 말이죠. 들었다고 해서 불경하고 농사를 그만둔다 그런 얘기요. 경작, 이 갈경자인데 농사를 짓는 것을 경이라고 그러지요. 불경이니까 농사 짓던 것을 그만두게 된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맨 앞에 불자가 있기 때문에 이중부정이 되죠. 그러니까 농사를 그만두지 않, 않는다 그런 얘기예요. 농사를 계속 한다는 아주 강한 긍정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다시 해석하면은 훌륭한 농부는 가뭄이 들었다고 해서 농사를 그만두지 않으며 그런 뜻입니다. 자, 대꾸가 되니까 그 다음은 똑같은 형식으로 해석을 하면 돼요. 양고는 불이 절렬 불시하며, 자, 양고, 훌륭한 고 상인, 고는 상인 장사꾼이지요. 여기서 고는 가게를 운영하면서 장사하는 사람을 고고, 그냥 상인이라고 그랬을 때 장사 상자 있죠. 이건 돌아다니면서 상, 장사를 하는 것은 예, 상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가게를 운영하면서 장사하는 훌륭한 장사꾼은 불이절렬을 불시하며, 불위할 때 불력이 맨 나중에 해석한다겠죠. 아, 앞에서 해석한 거 마찬가지요. 위절렬, 절렬은 절은 꺾을 절자, 살필 열자입니다. 자, 이건 값이 싸서 밑지는 장사하는 것을 가리켜서 절렬이라고 그럽니다. 위는 하다, 절렬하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장사를 밑지는, 값이 싸서 밑지는 장사를 한다 해서 불시, 불은 아니 불자, 시는 시장시자지만은 장사하다, 거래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장사를 그만두지 않으며, 다시 말해서 훌륭한 상인은 손해를 본다고 해서 장사를 그만두지 않으며, 그 말입니다. 그 다음 사군자는 불의빈궁 태호돈이라. 이것도 같은 형식이에요. 사군자, 선비사자, 군자. 자, 군자다운 선비는 그 말이에요. 그러한 선비는 불위빈궁, 위빈궁, 빈궁하게 됐지만은, 여기서 불은 맨 나중에 해석한다고 그랬죠. 태호돈이라, 태, 게으를 태자, 태만하다 그 말이에요. 호는 어조사입니다. 뭐뭐대, 도, 도에 태만하다. 도에 태만하다는 것은 여기서는 도라는 명사가 아니라 도를 닦다라는 동사로 해석을 합니다. 이걸, 이런 걸 가리켜서 의동사라고 합니다. 도 닦는데 태만하지 않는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선비다운 선비는 가난하다고 해서 도에 게으르지 않다, 이런 뜻입니다. 이걸 전체적으로 해석을 다시 하면은, 가뭄이라고 해서 혹은 수재가 들었다 해서 농부가 농사를 그만두지 않고, 또 값이 허래서 밑지더라도 장사꾼은 장사를 그만두지 않듯이, 선비는 가난을 핑계해 가지고 도에 게으, 도 닦는데 게을리해서는 안 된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장 하나 더 보겠습니다. 군자왈 자시자는 불명하고, 자, 군자가 말하기를 자시자 스스로 자자 옳을 시자입니다. 여기서는 놈자자 스스로 옳다고 여기는 사람, 문자 그대로 해석하면 됩니다. 스스로 옳다고 여기는 자는 불명하고 밝을 명자 밝지 못하고, 그 다음 자족자는 불창하며, 스스로 족자는 만족할 족자지요. 스스로 만족하는 사람은 불창하며 드러내지 않으며, 드러내지 않는다는 것은 자기의 능력이 충분하다고 그래서 만족을 해버리면은 자, 그 능력이 드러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자벌자는 무공하고, 자벌자 스스로 벌, 벌은 여기서는 자랑할 벌, 뽐낼 벌입니다. 자, 뽐낸다 그런 얘기예요. 스스로 뽐내는 사람은 무공하고 공이 없게 되고, 그 말은 공을 드러내지 못하고 그런 뜻이 됩니다. 공이 있어도 공을 못 드러내, 자기가 먼저 자랑을 하고 뽐내버리기 때문에 남이 자랑을 해줘야죠. 마지막으로 자긍자는 부장이니라. 자긍자, 자기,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랑할 긍자예요. 스스로 자랑하는 사람은, 자기 공이 있다고 스스로 자랑하는 사람은 부장이니라. 그 공이 오래 가지를 못한다. 장, 긴 장자.
자, 그러니까 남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고 자신만 옳다고 여기거나 스스로 만족해서 뭐 자만심에 빠지거나 공로를 스스로 뽐내거나 자랑하면은 오래 가지 못한다. 자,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마치겠습니다.